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RAON 몬테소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린이 독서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제가 유치원에서 근무할 때 들었던 이야기예요. 한 어머님이 저한테 와서 그러시더라고요. 선생님, 저희 아이가 유치원에 오면 책 좀 많이 읽게 해주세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우리 아이가 독서를 많이 할 수 있는 아이로 키우는 게 제 목표였거든요. 그래서 우리 친구가 어렸을 때부터 전집도 많이 사주고 책도 많이 접할 수 있는 환경을 주었는데도 집에서는 통 책을 안 읽어요. 그러니까 유치원에 오면 꼭 책을 읽게 해주세요 라고요. 혹시 여러분은 책에 대한 이야기를 좀 많이 들어보셨나요? 책을 읽으면 똑똑해진다. 아니면 나중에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는 책을 많이 읽어야 된다. 책을 읽어야지 사고력이 커지고 이런 이야기를 혹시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오늘은 어린이 독서에 대한 비밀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앞서 말씀드렸던 일화에서 어머님이 책을 많이 읽게 해주고 싶어서 전집을 구매하셨다고 하셨어요. 그러면 이렇게 다양하고 많은 책을 읽게 하는 아이로 키우고 싶으면 전집을 구매하는 게 더 효과적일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닙니다. 많은 어머님들께서 착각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거예요. 내가 책을 좀 많이 사서 예쁘게 꽂아놓고 책이 좀 많은 환경에 우리 아이가 있으면 책을 좀 좋아하는 아이로 자라겠구나라는 생각이에요. 취학 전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책을 여러 가지 읽는 것보다는 자신이 좋아하는 책, 그리고 내가 관심 있는 주제의 책을 자주 읽도록 도와주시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고요. 또 요 시기에 아이들에게 가장 주된 목표는 아무래도 다양한 정보를 습득한다라는 개념보다는 아, 독서가 굉장히 즐거운 거구나, 책이 재밌네 라는 그런 즐거움과 관심을 갖게 해주는 것이 주된 목표가 됩니다. 이 시기에 아이들이 책을 통해서 많은 정보를 얻는 건 사실이에요. 그렇지만 자신이 관심 없는 분야나 내가 별로 궁금하지 않은 주제의 책을 이제 의무적으로 좀 접하다 보면 오히려 책에 대한 흥미가 더 떨어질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자신이 좋아하는 책을 자주 읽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지금 이 4에서 7세, 정말 취학 전 이 시기에는 아이큐보다는 이큐가 훨씬 더 많이 성장을 하는 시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큐가 성장할 땐 당연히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중요하죠. 그렇지만 이 친구들은 훨씬 더 이큐의 자극을 원하는 친구들이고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신체 발달이라던가 감각 체험이라던가 이런 부분에 조금 더 신경을 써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전집의 구성상 초등학교 과정 이후 혹은 이제 초등 과정 정도의 아이들이 읽을 만한 또 좋은 정보를 전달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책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전집을 아이들의 발달을 생각하지 않고 권수를 맞추기 위해서 구성이 된 경우들도 있어요. 저희가 전집을 살펴보면 짧게는 진짜 영아들을 위한 거 3권, 5권짜리 아니면 조금 길게 20권, 50권, 70권, 80권 이런 식으로 좀 많이 구성이 돼 있을 거예요. 그리고 아마 구매를 하실 때는 몇 달치 혹은 1년치 이렇게 구매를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1년치를 구매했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래서 대략 한 80권짜리를 구매를 하시면 1년 동안 이 아이들이 이걸 모두 읽어야 되는데 사실은 1년 동안 이 책을 다 접하지 못해서 절반은 새 책으로 버리는 경우가 생기곤 한다는 거죠. 책을 세트로 구매하시는 것보다 중요한 건 아이가 책이라는 것 자체에 관심을 가지고 독서라는 게 이제 습관화되도록 해주시는 게 가장 우선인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책을 세트로 구매하는 것 자체가 잘못됐다, 안 좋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절대 아니에요. 그렇지만 어머님들께서 책을 구매하실 때는 반드시 이 책 목록에 어떤 책들이 있는지, 우리 아이 수준에 맞는지, 우리 아이가 좋아하는 관심 있는 주제가 이 책에 담겨 있는지를 확인해 주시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사실 저희가 전집을 구매하고 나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그대로 이 예쁘게 포장되어 온 거 채로 딱 뜯어서 책장에 바로 꽂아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이 안에 어떤 그림체가 어떤지, 글씨체는 어떤지, 글씨 크기는 어떤지, 글씨의 양은 어떤지, 혹은 내용은 어떤 식인지 잘 보지 않고 그냥 제공을 해주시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사실 이렇게도 생각하실 수 있어요. 아이들을 위한 책이니까 당연히 좋겠죠. 나쁜 건 없을 거예요 라고 생각을 하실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우리 아이 수준에 맞는지가 중요한 거예요. 전집은 아이들 개개인의 속도, 개개인의 그 발달 수준을 절대 고려하지 않은 책입니다. 왜냐면 우리 아이는 조금 더 느릴 수도 있고 우리 아이는 조금 더 빠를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모든 30권이 우리 아이 발달 수준에 딱 맞춰져 있지는 않은 거예요. 내가 1년치 책을 모두 구매했는데 우리 아이가 너무 빠르게 성장할 수도 있는 거고, 1년치 책을 모두 구매했는데 우리 아이가 아직도 조금은 느려서 다른 <laughs> 책을 추가로 구매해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는 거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취학 전의 아이들한테는 많고 다양한 책을 접하게 해줘야지 라기보다는 우리 아이의 지금 현재 발달 수준은 어떤 정도인지, 또 요즘 우리 아이는 어떤 것에 가장 관심을 보이고 어떤 주제에 좀 흥미를 보이고 있는지를 파악해 주시는 것이 우선입니다. 자, 그렇다면 책을 사랑하고 또 많이 읽을 수 있는 아이로 키우는 방법은 첫 번째, 많은 양보다는 어머님이나 아버님, 우리 부모님이 아이들 앞에서 책 읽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아이들이 따라쟁이라고 이야기를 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우리 아이들은 엄마가 무슨 행동하고 있는지 아빠가 무슨 행동하고 있는지를 굉장히 유심히 관찰하고 있습니다. 또 그 행동을 따라하고 싶어해요. 같은 맥락이에요. 어머님, 아버님이 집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주시느냐가 아이를 완성시킬 수 있는 거예요. 집에서 책 읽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신다면 우리 아이들도 자연스럽게 책에 흥미를 가질 수 있을 거고 또 책을 사랑하는 아이로 자라게 될 거예요. 둘째, 아이들이 좋아하는 책을 사주세요. 앞서 제가 말씀드렸죠. 아이들의 주제, 아이들이 좋아하는 주제, 아이들이 흥미있어하는 그런 파트에 대한 걸 골라주시는 게 중요하다고요. 그래서 요즘 우리 아이가 어떤 걸 제일 좋아하고 제일 흥미있어 하고 있는지, 주된 관심사가 무엇인지를 가장 먼저 관찰해 주시고 그거에 알맞는 책을 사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저희가 책을 고를 때는 그냥 주제만 보고 고르는 건 아니에요.
반드시 우리 아이의 발달 수준을 고려한 책이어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 아이가 지금 이제 6살 정도로 책을 이제 글씨를 이제 막 읽기 시작을 했어요. 근데 자동차에 대한 관심을 보인다고 해서 자동차에 대한 관련 글이 이만큼 있는 그런 책을 사주면 아이가 흥미를 얻을 수가 없겠죠. 자신이 아무리 좋아하는 주제라도 읽을 수 없다면 재미를 가질 수는 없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아이가 어떤 단계인지를 꼭 확인을 해주시고, 만약에 좋은 정보를 주고 싶은데 수준에 맞지 않는 글이라면 혼자 읽게 하기보다는 어머님이나 아버님이 도움을 주시는 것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양보다는 질임을 잊지 마세요. 저희가 독서, 독서, 책 읽는 게 너무 중요해 라는 것들을 반복해서 듣다 보니까 종종 우리도 모르게 아이한테 너 오늘 책 몇 권 읽었니? 어디까지 읽었어? 뭐뭐 읽었어? 요렇게 질문을 하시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유치원에서도 이제 독서 관련 프로그램을 하면 그럼 한 달 기준으로 몇 권이나 읽는 거예요? 혹은 한 달 기준으로 책을 몇 권이나 대출할 수 있는 거예요? 라고 이렇게 권수로 물어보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런데 우리 아이들한테는 많은 양의 책이 중요한 건 아니에요. 오늘 우리 아이가 어떤 책을 읽었는지, 그 책의 내용은 어땠는지를 확인해 주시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책을 읽고 나면 오늘은 어떤 책을 읽었어? 그 책의 내용은 어땠어? 그럼 너는 그 책을 읽으면서 기분이 어땠니? 혹은 책을 다 읽고 난 다음에 어떤 부분이 가장 기억에 남아? 이런 깊이 있는 질문을 던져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이가 그냥 진짜 책, 책, 책 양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한 권을 읽더라도 이 책에 있는 모든 내용을 깊이 있게 이해하고 감정적인 이런 교류를 충분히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 아이들이 책을 읽어야 할까요? 정보 습득을 위해서? 아니면 집중력 향상을 위해서? 네, 사실 두 가지 모두 맞습니다. 아이들은 책을 통해서 정보를 습득하기도 하고 또 그 책에 집중해서 읽는 동안 집중력을 많이 향상을 시키기도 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최종적으로는 창의성 있는 어린이, 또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힘을 가진 어린이로 자라게 하기 위함이에요. 왜 저희가 어렸을 때 책을 많이 읽었던 어린이는 학교에 가서도 공부도 잘하고 똑똑하대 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을까요? 결국은 똑같은 일에 직면했을 때 얼마나 그 문제에 대해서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가의 차이인 거예요. 그래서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서 또 혹은 학교에서는 책을 읽은 후에 독후 활동을 지도하는 거예요. 오늘 몇 권 읽었니? 라는 질문에서 오늘은 어떤 책을 읽었어? 그 책은 어떤 느낌이었어? 라는 것으로 질문을 바꿔주시기만 해도 어린이 독서 교육의 첫걸음이 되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에도 즐겁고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